계속 타는 불꽃이 되라, 계속 타는 불꽃이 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고니온에서 이제 복음 증거하는 말씀인데 뭐 배경 없이 요 내용만 그냥 깊이 한번 보면은 그때 그 사도 바울의 뭐 태도를 본다 그러면 굉장히 강력했고 환경에 관계없이 흔들림이 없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사역을 잘했다라는 거잖아요. 우리도 인생 살아갈 때 이렇게 흔들림이 없이 사역을 잘하는, 우리 인생을 잘 풀어나가는 그런 바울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가지 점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자세고 또 하나는 공급. 우리가 에너지가 있어야지. 뭐 휴대폰을 한번 예를 든다 그러면 이거 에너지 공급이 있어야지 좋잖아요. 그 아무리 좋은 휴대폰이라 할지라도 그 전력 전원이 공급이 안 되고 배터리가 없다 그러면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공급이 필요한 것이고, 또 하나는 자세죠. 우리가 어떤 자세로 계속해서 작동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 신앙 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능력 있게 쓰임 받기 위해서는 어디서 공급을 받느냐, 자세가 무엇인가. 이고니온에서의 모습이 우리에게 그걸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공급의 근원으로 삼는다는 거죠. 능력 공급은 하나님께로만 받는다. 3절에 보니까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그랬죠. 이 파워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가 중요하다, 말씀이 중요하다 그럴 때 기도가 중요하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공급자가 되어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 그러니까 바울은 딱 그렇게 산 거예요. 그러니까 주를 힘입어, 그러니까 기도의 삶이죠. 공급자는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자동차도 뭐 좋은 차라 그러면 파워가 센 차를 좋다 그러잖아요. 엔진도 크고 그래 잘 나가고 뭐 언덕도 잘 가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어디서부터 공급을 받느냐, 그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리고 개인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게 흐름이 있다 보면은 우리는 고비라고 느껴지는데 사실 고비가 아니고 이게 한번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어떤 힘을 가지고 일을 하느냐 하는 거죠. 에베소서 5장 18절을 보니까 술 취하는 방법, 세상은 술 취하는 방법이에요. 이는 방탕한 것이니 낭비라는 거죠. 낭비. 반면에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러니까 술 취한 사람과 성령 충만한 사람의 차이점이 뭡니까? 한 사람은 지치는 거고 한 사람은 안 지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의 증거는 뭐냐 하면은 고갈되지 않는 능력입니다. 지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지침 없이 쭉 가는 이유가 뭐냐 하면 교회를 놓고 볼 때는 계속 하나님을 의지하잖아요. 그래서 한 개개인으로서는 이렇게 교체가 될지 모르지만 교회는 성령을 의지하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쭉 가는 거예요. 그럼 개개인 성도도 보면은 오래 가는 성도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자기 능력 의지하는 건 다 타버려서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면은 계속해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롱런하고 롱런 정도가 아니죠. 끝까지 승리하는 데까지 갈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에 보면 좋은 모델이 나오죠. 출애굽이라는 큰 주제가 있는데 그 주제를 다루기 이전에 모세를 다루잖아요. 근데 우리가 아다시피 모세는 40세에 헌신했습니다. 주를 위해서 뛰겠습니다. 몸 바쳐서 내가 이 왕자의 지위도 버리고, 사실 장엄하기는 40세 때가 더 장엄하죠. 근데 40대 때 하나님이 안 쓰시고 80세가 돼가지고 광야 40년 체험 이후에 모세를 쓰시잖아요. 안 한다 그러는 걸 쓰시잖아요. 그 차이점이 뭘까요? 40세에 만약에 모세를 썼다 그러면은 그건 자기 능력 의지하는 거잖아요. 자기 의지를 의지하는 거잖아요. 자기 결심을 의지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24시간도 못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3장에 보면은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나타나셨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일을 해야지 타지 않는다는 거예요. 타지 않는 불꽃. 우리는 타잖아요, 다. 그래서 번아웃이라는 말 맨날 쓰잖아요. 탈진했다 그러고. 그러니까 우리가 알게 모르게 사역에서 자기 자신을 점검할 때 되게 중요한 건데 잠깐만 지치잖아요. 그러면 내 힘 의지한 거예요. 지치고 잠깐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인가 이렇게 한계가 오지 않습니까? 그건 내 힘 의지한 거라니까요. 그래서 우리 삶의 모든 부분들을 이렇게 교체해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하는 쪽으로 교체해 나가요. 그러면 또 하나 이 파워는 무한대의 파워예요. 이건 끊임없이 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한적인 힘 가운데 비교를 한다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비유 중에 하나인데 성냥불 있잖아요. 성냥불과 옛날 같으면 등잔불, 그 차이점이 뭘까요? 성냥불을 이렇게 확 그어대면은 불이 확 붙죠. 그리고 금방 꺼집니다. 이유가 뭐죠? 심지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자체에 화약 묻어 있는 부분과 그 밑에 뭐 나무 붙어 있는데 그거 뭐 타는 거 뭐 1분도 못 하겠죠. 몇십 초 타다가 없어져 버려. 뜨거워서 못 들잖아요. 성냥불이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냥불 같은 우리 태도가 있을 수 있죠. 능력이 그 정도예요. 나를 태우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건 뭐 일시적인 거죠. 근데 그 등잔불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심지가 따로 있고요. 심지가 기름에 이렇게 내려와져 있잖아요. 그래서 엄밀히 보면은 등잔불은 심지를 태우는 게 아니고 기름을 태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름이 계속 있으면 심지를 타고 들어가서 기름이 타는 거지 심지를 태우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이사야서 26장 3절에 보니까 요 비유인 것 같아요. 우리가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그러니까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 심지가 견고하다는 게 뭡니까? 심지가 주님의 성령께 이렇게 내리워져 있는 사람. 평안의 평안으로 지키신대요. 왜냐하면 그가 주를 신뢰함이라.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을 한다, 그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 베드로 사도도 비슷한 얘기를 했죠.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서 보면은 누가 말을 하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그러니까 대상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해야 된다는 것이고, 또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래서 참 교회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일을 하는데 이게 진짜 가짜, 옥석을 구분할 수가 없잖아요. 나 자신도 뭐 속이려고 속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잘 모르지 않습니까? 우리 참 어리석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지친다는 것이 또 메시지라니까요. 지치는 이유가 뭘까? 이게 사울과 같이 자기 공명심 때문에, 자기를 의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빨리 지친다고요. 그래서 빨리빨리 지칠 때는 이게 파워의 원천이 틀렸구나. 하나님께로 가야겠구나. 그래서 더 많은 기도의 삶이 있고 더 많은 능력의 원천을 하나님께 삼을 때 지침이 없이 쭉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40세의 모세가 아니라 80세의 모세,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나가는 그런 인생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오래 못한다는 건 우리에게 메시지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가정에도 이게 금방금방 이렇게 평화가 깨지고 또 그다음에 우리 자녀 양육할 때도 뭐 이렇게 한 개에 잠깐 부딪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잘 보세요. 이게 내 능력 의지해서 우리 가정도 이끌어가려고 그러고 변화시키려고 그랬죠. 그럼 오래 못 가요. 그걸 빨리 능력의 원천을 하나님께 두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가정을 인도해 주시고 은혜해 주십시오. 그럼 살아나지요. 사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뛰기만 하는 사람들, 그런 분명히 번아웃되고 몸도 아프고 그렇게 될 거예요. 잘 안 되고 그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다 태워버리는 거거든요. 그게 40세의 모세예요. 오래 못 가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은 좀 쉬워지는 것 같이 보이면서 끊임없이 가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주를 힘입어서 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시편 같은 데 제일 많이 보이는 비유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 그런 거 아닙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능력의 원천이 뭐예요? 물이 아니에요. 물. 그 시냇가에 심었다는 건 뭐예요? 그 물 바로 옆에 심겨졌기 때문에 물의 공급이 끊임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능력의 공급이 끊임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 인생도 그렇게 디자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모습, 언제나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힘으로 감당하는 모습이 돼야 된다. 이고니온에서 되게 핍박도 많고 어려움이 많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담대하게 이렇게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냐? 주를 힘입어. 이거 아주 간단한 것 같이 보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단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를 힘입어서 항상 하나님의 능력의 원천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서 4장 7절 보면 거기 바울이 어려움 당한 거 나오잖아요. 뭐 사방에 둘러쌈을 당하고 뭐 이런 얘기 쭉 나오잖아요. 그 시작이 뭐로 시작되죠? 고린도서 4장 7절을 보니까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고. 그죠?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명확한 얘기 아니에요. 그 능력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다라는 걸 믿는 백성들은 모든 걸 다 기도로 연결시키는 거예요.
하나님, 내 자신도 하나님과 연결되길 원합니다. 우리 가정도 하나님과 연결되길 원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과 연결되길 원합니다. 우리 요즘에 그 선교 그 준비원장님들이 잘 아시는 것 같아요. 모든 선교를 할 때마다 기도를 연결시키고 위기 순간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연결이 되니까 고갈되지 않는 거예요. 계속 연결이 되고 그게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설치는 사람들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조용한데도 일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이유를 발견해야 돼요. 우리는 눈에 사람이 보이잖아요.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들이에요. 주를 힘입는 사람들. 그게 교회의 능력입니다. 오늘도 한 주간 이제 시작되는데 지금도 이렇게 월요병이라는 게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월요병이라는 게 뭐예요? 힘 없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월요병이 아니라 월요일에 진짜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세상 사람들이 제일 약할 때 우리 제일 싱싱해서 나가잖아요. 그죠? 새로운 힘으로 하나님의 공급으로 일이 해결되고 남아도는 힘을 가지고 넉넉히 이기는 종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구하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이제 파워가 들어왔으니까 이제는 자세겠죠. 자세인데 이거를 성실과 끈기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말로 어제 말씀의 표현에 의하면 반복과 인내 또는 신앙의 맛을 알 때까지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성경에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은 인내죠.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말할 때는 이거를 성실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계속하는 힘이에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 공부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거잖아요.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그냥 계속 하는 거라니까. 계속 하는, 킵 고잉 하는 거, 인내하는 거, 그게 성실한 거예요. 그게 끈기고. 그래서 다시 3절 앞부분에 보니까 뭐라 해야 돼요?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이고니온에 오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우리도 그렇잖아요. 두 가지가 있잖아요. 뭘 오래 하는 이유는 너무 잘 되니까, 야 이렇게 잘 되니까 그래서 오래 해서 열매를 거두자. 그래서 오래 있는 경우도 있고요. 부흥이 있기 때문에. 또 어떤 때는 너무 안 돼서 오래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너무 힘드니까 이거 포기할 수 없다. 그래서 오래 있었다. 후자예요. 열매를 많이 맺었기 때문에 있었던 게 아니고 오히려 난관에 부딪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절을 보십시오. 순종하지 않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바울은 먼저 이렇게 이방인들에게 나가기 전에 유대인들에게 먼저 나갔어요. 언제나 그랬어요. 이방인의 사도다 그러면서도 먼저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증거했는데 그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마음을 선동해가지고 오히려 악감을 품게 만들고 힘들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포기해버려 떠나는 게 아니고 핍박이 있었기 때문에, 방해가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물러서지 않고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게 지혜인데요. 어떤 때는 이게 안 되는 거 이거 아니다 그럴 때 이게 빨리 하나님께 되는 쪽으로 이렇게 마른 장작에 불 붙이라고 이렇게 옮겨가는 지혜도 있어야 되지만 그 영적인 판단이에요. 이게 옮겨야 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이게 영적인 싸움에서 이건 돌파해야 될 부분이다 할 때는 버텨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요.
근데 제일 영적으로 나쁜 게 이걸 반대로 하는 사람이 있어야죠. 있어야 될 땐 떠나고 떠나야 될 때는 되지도 않는 거에 붙어가지고 계속 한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게 은사의 원리하고 똑같은 건데 이거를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꼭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실 이고니온 사역같이 이렇게 버티면서 근육이 자랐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오히려 열매 있을 때 근육이 자라는 거 아니에요. 그 피트니스 센터 같은 데서 운동할 때 보면은 모든 힘을 against 하는 거 아니에요. 막 벨트가 빨리 돌아가요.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쓰러지잖아요. 쓰러지지 않으려고 그거를 against 하다 보니까 빨리 달리게 되죠. 그리고 또 이렇게 뭐 바벨 같은 거 들 때 보면 무겁잖아요. 무거운 게 나를 짓누르잖아요. 근데 그걸 갖다가 against 하면서 이렇게 밀어 당길 때 이게 근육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세상에서 제일 그 운동 제일 많이 한다라는 게 태극권이라 그러죠. 그 대만이나 중국 같은 데 가보세요. 그러면 아침에 운동하는 게 1시간 동안에 두 발자국 걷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매 순간 얼마나 그 운동이 되겠어요. 그죠? 할아버지 할머니도 주로 많이 하는데 다리를 싹 들어요. 그리고 30분에 한 발짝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똑같은 자세로 있으니까 그게 다 운동이죠. 그죠? 그걸 멈추고 있으려니까. 그래서 30분 한 발짝. 1시간 있다 가보면 두 발짝 가 있어요. 그리고 운동 다 끝났다 그러는데. 그게 뭐예요? 그 천천히 하면서 그 버티면서 거기서 근육이 자라는 거라고요. 저는 그 영적인 태극권 하는 모습 같이 보여요. 여기서 사역이 잘 안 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래 있어. 이게 영적 태극권이에요. 버티면서 바울 아마 근육이 울퉁불퉁한 사람이 됐을 거라고요. 울퉁불퉁한 사람. 그죠? 그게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런 걸 뭐라 그러죠? 성실함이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반복과 인내가 있어야 신앙의 맛을 아는 거죠. 기도도 언제까지 해야 돼? 이 신앙이 근육이 생길 때까지. 기도의 근육이 생길 때까지. 기도도 기도의 맛을 알 때까지 하셔야 돼요. 계속 하면은 그 기도의 맛을 이제 알게 됐어요. 그럼 벌써 한 단계가 다른 거예요. 말씀도 말씀의 맛을 알아야 되고요. 선교도 선교의 맛을 알아야 돼요. 맛을 알 때까지 하는 거예요. 맛을 알면 그다음부터 쉽고요. 그다음에 재밌어요. 맛을 아니까. 쉽고 재밌으니까 뭐 감당을 못하는 거죠. 이거는 완전히 푹 빠져가지고 맛을 알고 뛰는 사람이니까 이게 무서운 거죠. 우리 한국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은 한국 사람의 특징들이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일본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일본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근데 그 특징들이 민족성이라 그러는데 민족성이 왜 나올까요? 그 민족이 나름대로의 맛을 발견한 거예요. 그죠? 그 민족 공유의 맛. 그래서 그 맛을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가는 거죠. 일본에 한번 가보시죠. 일본 사람들 자기들끼리 뭔가라는 거, 걔네들은 와라 그러죠. 와, 화라는 거. 그래서 자기 개인이 죽으면서 공동체가 사는 뭐 그 맛을 본 거예요. 거기서 그 가치를 발견한 거고. 그게 맛을 하는 민족이라고요. 대개 그 사라졌던 민족들의 특징들이 뭐냐면 민족의 공통적인 맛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맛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쉽게 하고 재미있게 하고 끝없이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게 사도행전 이렇게 쭉 읽어보면요, 한 가지 한 가지씩 신앙의 맛을 알아가고 있어요. 이때는 뭐죠? 성실과 끈기라는 맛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루어내고, 여기 보세요. 여기는 여기서 오래 있었다 그러죠. 나중에 그 18장 같은 데 가보면 뚝 넘어가서 그러면 거기 고린도에서 이고니온에서 오래 있어 봤기 때문에 고린도에서는 1년 6개월을 있어요. 1년 6개월을 있으면서 사역을 해요. 원래 그 유럽 쪽이 있잖아요. 그리스 쪽. 거기서 제일 중요한 도시는 두 도시예요. 아테네하고 아덴하고 고린도예요. 아테네는 수도고 정치, 경제 이런 정치, 종교의 중심지고, 고린도는 경제 이런 거의 중심지예요. 그래서 두 개가 핵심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고니온이라는 그 터키 쪽에 있는 작은 도시에서 이거 훈련한 거예요. 그러다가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그러다가 또 어디 가서 버티죠? 나중에 마지막 3차 전도에서는 에베소거든요. 이게 소아시아 가면 서쪽 끝에 있는 항구. 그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 몇 년 동안, 2년 넘게, 2년 반 동안 거기서 사역을 또 했다. 깊이. 그래서 우리 요한계시록 보면 소아시아 7개가 나오잖아요. 그 에베소에서 전도했을 때, 두란노 서원에서 전도했을 때, 양육했을 때 가보지도 않았던 도시까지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고니온은 이거는 뿌리예요. 여기서 오래 있으면서 배운 거예요, 태도를. 이고니온의 태도가 고린도를 낳았고요. 고린도의 1년 반의 태도가 에베소의 부흥을 낳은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인내하면서 반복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을 주시면서 영적 거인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태도예요. 이 태도를 잘 붙들고 승리하십시오. 우리 엄마가 아이를 낳을 때, 우리 교도 이제 11월 달에 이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예정된 게 5명인데 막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제 다 이게 배를 내밀고 막 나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왜 하나님께서 그 빨리빨리 낳지 저걸 10개월이나 저렇게 뱃속에 두고 저럴까? 거기서 인내를 배우는 거예요. 그 아기를 키우면서 인내를 배우고, 그러니까 낳아놓고 난 다음에 처녀 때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아이에게 대해서 인내하고 반복하면서 키워낼 수 있는 힘이 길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임신할 때 인내를 배우고, 키우면서 인내를 배우고, 또 사춘기 때 그 난리치는 걸 통해서도 인내를 배우고, 그러다가 나이 들어서 그 제대로 배우면요, 이제는 에베소 사역 같은 그런 깊이 있는 사역이 가능한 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반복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여러분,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점이 뭐냐면, 프로는 반복을 잘하는 거고 아마추어는 반복을 못해요. 조금 하면 지루해하고 조금 하면 못해요 그러고. 선교를 갈 때도 보면 어떤 선교를 집어넣고 이렇게 계속 가는 사람이 있어요. 같은 선교를. 거기 가보면 그 사람이 있어. 그거는 반복할 수 있는 게 능력이고요. 그거 없으면 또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 음악 가운데도 그 반복으로 되게 유명한 게 모리스 라벨의 볼레로라는 거 있죠. 라나나나나나 음악 지금 안 못하겠어요. 16분 동안 똑같은 멜로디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무슨 뭐 드라마 같은데 배경으로 맨날 나오잖아요. 그죠? 볼레로, 볼레로. 근데 그게 똑같은 선율이 169번 반복이 돼요. 근데 이거 지루하다가 느낀 사람이 누가 있어요? 조금 선율 그 화음 받고 처음에 북이 나오다가 플룻이 나오다가 뭐 여러 가지 악기가 나오면서 169번 반복을 하는데 들어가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볼레로 같은 거 여러분들 꼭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들어보면서 야, 반복의 힘이 이렇게 엄청난 거구나. 우리 성경 갈 때마다 이렇게 뭐 율동이나 무용할 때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이번에도 말레이시아 갔더니 그 노래 갖고 하대. 그 저스틴 비버의 베이비 베이비라는 노래 계속 반복해. 베이비 베이비 그거밖에 없어요. 반복. 그래서 제가 그래요. 선교나 이런 데 가가지고 아이들에게 제일 좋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은 뭐 복잡한 거 아니에요. 반복에 반복을 거듭하는 거예요. 그럼 뇌리에 박혀가지고 그것이 삶의 모든 것을 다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소아시아 7교회 나오는데 빌라델피아 교회, 거기 충성하죠. 충성이라는 말이 뭐예요? 죽도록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이 뭡니까? 죽을 때까지 반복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죠? 끝까지 할 수 있는 능력. 이게 자세라는 것입니다. 이게 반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누가 반복을 잘하느냐 하면요, 시야가 멀리 있는 사람. 멀리 바라볼수록 그 바라보고 계속 갈 수 있는 거예요. 걷는 것도 계속 반복해서 걸으니까 목표에 다다라는 거 아니에요. 죽도록 충성이 뭡니까? 저 멀리 시선을 두고 가는 사람만이 작은 것들을 반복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시야가 제일 좁은 게 뭐죠? 상황 보는 거예요. 상황. 우리가 상황을 볼 것인가, 조건을 볼 것인가, 하나님을 바라볼 것인가. 이거는 눈으로도 판단할 수 있는데 상황은 바로 옆이잖아요. 그죠? 조건은 바로 옆이잖아요. 사울왕과 다윗왕을 보세요. 사울은 항상 조건 보고 상황 보고 다윗 보고, 그러니까 근시안이죠. 맨날 눈앞에 있는 것만 보이는 거야. 민심이 어디 가 있느냐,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가 다 가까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적 근시안이 돼가지고 반복을 못해요. 들쑥날쑥 맨날 up and down, 두려웠다가 신경질 냈다가 분노했다가. 지금도 그렇게 그 성격, 성깔 이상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 그 성깔이 이상한 게 아니고 눈이 이상한 거예요. 눈이. 맨날 사람 보고 환경 보고 조건 보고 그 눈앞에 가까운 것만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리죠, 난리. 우리도 가까운 거 자꾸 쳐다보면 멀미나잖아요. 그죠? 이렇게 난리져 버리죠. 근데 멀리 보는 거. 자동차도 이렇게 옆에 앉아 있는 사람은 멀미하는데 운전하는 사람 멀미 안 하잖아요. 운전하면서 멀미하는 거 봤어요? 운전 뭐 이러는 거 봤어요? 운전하면서? 운전하는 사람이 왜 멀미를 안 하느냐? 그 가장 큰 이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시선이에요. 멀리 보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이게 차 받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멀리 보잖아요. 그게 멀미도 없고요. 멀리 보기 때문에 반복이 가능한 거예요. 멀리 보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멀리 멀리 바라보고 성실과 끈기, 이건 뭐예요? 반복과 인내. 이건 뭐예요? 신앙의 맛을 하는. 그래서 우리 한 주간 동안에도 이 바른 스탠스를 가지고 하나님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의 성도는 능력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능력 공급해 주세요. 그리고 자세는 반복과 인내가 가능해서 맛을 아는 신앙. 이걸 성실과 인내라 그랬죠. 성실과 인내로, 성실과 끈기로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예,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180장. 가장 큰 시각은 뭐 하나님 바라보고 천국 바라보는 거겠죠. 180장 하나님의 나팔 소리 찬양하고 오늘도 하나님께로부터 힘을 입는 자들, 또 오래 계속할 수 있는 성실과 끈기, 반복과 인내가 있는 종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